얼른. 여기, 여기에 숫자를 얘기하시라고.
예. 간단한 이것도 뭐 기계지만, 아, 이거, 이게 기계에 대해서요?
네.
예. 이 기계는 이제 이 기계에 대해서, 족욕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족욕기는 요즘 이제 족욕 찜질기라고도 하는데요. 약 삼십 년 전에 미국에서 코넬이라는 의학 박사가 난치병, 불치병 환자들을 위해서 개발한 그런 족욕기입니다. 그럼 이 족욕기를 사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뭐냐 그러면 우리 몸속에 염증과 독소가 많이 쌓이게 돼 있어요. 젊어서는 그런 게 없는데 나이가 잡수면은 자꾸 몸속에 염증과 독소가 쌓이고 혈관이 좁아져요. 그래서 내 몸에 있는 염증과 독소를 배출시키고 피를 맑게 하고 혈관 청소를 해준다. 쉽게 얘기하면, 줄임말로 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족욕기는 전기로 이제 사람 몸, 어, 치유를 하는 건데요. 이것과 유사한 게 많이 있습니다. 고주파, 저주파, 초음파, 양자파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 족욕기는 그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 그러면, 유일한 이 족욕기는 내 몸에 있는 염증과 독소를 땀구멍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원리가 이 족욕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어, 내 몸속에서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이 원리는 이렇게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으면 치유하는데 한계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족욕기는요, 뒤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켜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제일 좌측에 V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숫자가 나오는 거는 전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전류 숫자.
네. 네.
그리고 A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소금 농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 아.
소금 농도. 소금 농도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사이가 제일 적당합니다.
네.
만일에 소금을 많이 넣어서 삼 점 영이 넘어가게 되면 기계가 비상벨을 울리면서 기계가 작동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럴 경우에는 물을 교환을 하든 물을 좀 퍼내고 새 물을 예, 추가로 부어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우측에 이건 타임입니다. 타임.
네.
시간입니다.
네.
삼십 분 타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 삼십 분 타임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제 스타트는 이것만 눌러주시면은 예, 이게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네.
두 개 불이 나가면서 화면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게 스타트입니다.
네. 네. 네.
중간에 스톱해야 되겠다. 그럼 이렇게 눌러보면 불이 들어오면은 이거는 멈춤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이쪽에 제일 먼저 볼트 V 그거 설명 한번 더 해주세요.
예. V요.
어, 어,
이건 전류입니다. 전류. 전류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만져도 됩니다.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십오라고 십오 볼트 그대로 있고, 이게 이제 소금 농도는 소금을 넣는 거에 따라서 이 글씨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아, 소금 농도 이제. 예, 예,
사람 몸에는 염, 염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은 발만 집어넣어도 영 점 오에서 한 영 점 팔 이 정도의 사람 농도가 사람마다 좀 차이, 차이가 있는데 이 정도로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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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예,
그래서 소금을 넣어줌으로써 전해질 역할도 하고, 예, 독소를 빼는데 소금을 천일염, 아무 소금이나 넣어도 되는데 천일염이 좋은데 넣어주면 굉장히 독소를 빼는데 좋은 역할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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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사우나를 가더라도 소금으로 찜질방은 소금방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독소 빼는 데는 소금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예,
예, 제일 우측은 이거 시간 타임이고요.
예, 예,
단 이거는 뭐냐? 이것은 이 상태에서 허리 벨트,
예, 어, 예, 여기, 여기, 이거, 이거.
허리 벨트 차셨나요? 예, 그냥 차셨어요?
예,
예, 허리 벨트를 차시고, 허리 벨트는 꼭 옷 위에다가 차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살에다 하면 화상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자, 이 벨트를 차시고 이 볼트를 우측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작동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좌측으로 누르면 똑 소리가 나면 꺼지는 겁니다.
어,
우측으로 똑 소리가 나면 켜지는 겁니다.
어, 예, 예,
예, 그래서 이 온도는 우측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온도가 높이 올라가는, 올라갑니다.
어, 예,
그래서 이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자기가 스타일에 맞게끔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
어, 어, 예,
그리고 우측에 있는 건 뭐냐? 이것은 우리가 저주파 치료.
예,
예, 이 저주파 치료입니다.
예,
이 저주파 치료를 아픈 곳에 쉽게 얘기하면 물리치료 이렇게 하면 이해가 빠르겠죠.
예, 예,
아픈 곳에 부착을 하시고 똑같이 예, 좌측으로 뚜 가면 꺼지는 거고, 붙여놓고 우측으로 똑 소리가 나면 켜지는 겁니다.
예, 예, 강도를. 예,
이거 강도입니다.
예, 예,
이 강도도 본인에 맞춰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건강하신 분들은 조금만 올려도 전기 오는 걸 바로 그냥 느끼는 거고, 이제 아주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최고로 올려도 어, 겨, 어 그냥 아 시원하다 이제 이 정도로 몸 컨디션에 따라서 몸 상태에 따라서 이게 와 닿는 이게 다르, 다릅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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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 위쪽에 있는 건 이것은
여기, 여기는 왜 불이 꺼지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스타트가 되면은 불이 나가는 거 표시하는 거죠. 스타트가 이렇게 되, 스타트가 되면 두 개가 나가는 거죠.
아,
불이 나갔다는 것은 작동을 하고 있다. 불이 들어왔다는 거는 스톱이 돼 있다.
아, 아, 네네네.
이제 이걸 표시하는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전, 전기 키는 거는 여기를 키는 거고,
예, 뒤에 전기를 켜는 것은 간단합니다.
예,
자, 이것을 이렇게 누르면 꺼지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전기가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예, 예, 예,
전기가 들어오면 앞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꽂는 거, 꽂는 선들을 다, 예, 예, 꽂는 선들을,
이렇게 전기를 끄면은 이 전기가 나가게 돼 있죠. 예.
이 선은 허리 벨트선입니다. 허리 벨트.
예, 예, 예,
허리 벨트선이고, 이거는 물리치료, 저주파 치료선입니다.
예, 예.
예, 뒤에 이 두 군데들을 꼽는 겁니다.
이거는 전원이고,
예, 이거는 전기 전원선이고요.
어, 손가락 끼우는 거는 여기 앞에가 있고, 여기 앞에.
예, 손 접지선은 예, 앞에가 있습니다.
어, 예, 예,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예, 물을 대야를 놓고 발을 담그고 기계를 작동을 하셔도 이 접지선이 연결이 안 되면 기계는 안 돌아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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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보셨나요? 예, 예. 그래서 가짜는 이 접지선이 없이도 돌아, 돌아가요, 혼자.
예, 아,
한 진짜는 이게 접지선이 연결이 안 되면 예, 작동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그 이제 남들이 물어보면 그것만 하나 테스트 해주면 어, 얼른 이해를 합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다 됐나요, 이제?
예, 예. 이 기기에 대해서는 이제 다 됐고요. 예, 예.
어, 이제 녹음 끝.